어, 배고파. 나도 뭐 해 먹어야지. 여기다 해 먹을까? 뭘 해 먹을까요? 뭘 먹을까요? 라면이나 끓여 먹을까? 아우, 자고 일어났더니 배가 고파갖고 야참인지 아침인지 새벽에 지금 <laughs> 만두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 어우, 군만두 맛있어요. 오씨, 넘쳤어. 어우, 배불러. 아침이 벌써 밝았어요. 새벽 다섯 시인데 훤해. 자리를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프 한번 쳐보려고요. 이번에 새로 구입한 등인데 뻘겋게도 변했다가 파랗게도 변했다가 신기해요. 재밌어요. 여기 자리가 나서 요쪽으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흐린. 아, 좋아요. 아주 푹신하고 좋아요. 아유, 좋아요. 아주 좋아.